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건강 어떠십니까? 예.
아유, 뭐 덕분에 잘 있습니다. 예. 바쁘신데 우리 한교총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늦었지만 대표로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제가 일월에 왔었잖아요.
예.
같은 해 거의 비슷한 자리에 두 번 취임하게 돼서 <laughs> 근데 저 우리 대표장님 두 번 뵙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먼저, 예?
아, 아니요, 제가 듣고 예, 예, 예.
예? 먼저 듣고요. 저희가 또 강하게 얘기하면 또 말이 안 나오면 어떡해.
아닙니다.
<laughs>
저는 저는 강하게 얘기하는 거 익숙해져 있어서.
아, 지금 이 국민들이 바라볼 때 경제가 우선 아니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경제.
그렇습니다.
사실 정치가 좀 이렇게 불안하면 기업인들이 이게 마음을 편안하게 할 수가 없으니까 경제가 어려워지면은 이 서민들이 어려워지거든요, 사실상.
예, 예.
근데 이 정치가 이제 여야가 이제 잘 합의돼서 잘 모든 것이 해나가야 되는데, 국민이 잘 사는 나라, 행복한 나라, 자유민주주의를 이루는 나라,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잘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우리 한교총에 이렇게 방문하시냐 말씀을 드리지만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이게 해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차별금지법이고 저출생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어, 이 년 전부터 티비에 홍보대사로 합니다.
자, 그러세요?
예, 저출생에 대해서 기독교로 나가다 이제 와이티엔까지 나가요.
음,
지가 이대로 아이들을 안 낳고 이렇게 한다면, 예, 이 년 전만 해도 이렇게 쭉, 쭉 보면은 경기도 일대가 없어진다는데 삼십 년 좀 넘으면은 반토막 나는 데이터가.
맞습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방송도 해보냈지만은 아이들을 낳고 기르고 하는 그런 법과 제도를 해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요. 또 우리 기독교는 이 딴 종교하고 달라서 국가로부터 무슨 대책의 보호라든가 법률의 무엇을 이렇게 하는 것을 지금 제가 예, 전번에도 보고받았지만 종교문화유산에 대한 이 보존에 관한 법률, 작년에도 신청했다가 다루다 말았어요.
예,
이런 거는 국회에서 좀 해줘야 종교에 국한된 게 아니라 저소득에 관한 서민들을 위한 이러한 법률이 됩니다.
예,
들어가 보면. 그러면 대표님께서 좀 기독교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더 나아가서 지가 마음이 아픈 게 의사 파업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 예.
정, 일대 정부들이 계속 대통령께서 계속 해나가면 머리 깎고 데모하고 나면 그냥 얼마 더 들어가고 들어가고 그 모습을 보고 지금의 현실을 볼 때 나는 목사를 배출하는 학교도 운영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영혼을 다룬다. 영혼의 생명. 이것이 영혼에 다룬 메시지가 제대로 안 될 때에는 목사로서 상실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육신의 생명을 다루는 의사 선생님들은 그것을 등을 돌릴 때는 의사의 사명이 뭐가 있느냐 이거지. 이건 안타깝다고요. 이거는 우리나라의 미래의 의학 발전을 위하고 또 우리 국민의 발전을 위하고 그걸 위해서는 이거는 서로 의사 선생님도 양보해서 자기 의사의 표현을 하려면은 병원에서 근무하면서 또 그 의사 표현을 하고, 어? 정부는 정부대로 여야는 여야대로 해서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늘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저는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하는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나는. 지금 지방에는 의사가 없어서 서울로 오고 의사들이 지금 예를 들어서 육십오 세면 은퇴를 하잖아요. 그럼 은퇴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 순환이 안 되는 거야. 의사 숫자가 데이터로 내면 십오 년, 이십 년 뒤면 고령화 시대에 의사가 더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늘려서 하는데 세계적으로 의사들을 증원한다고 해서 이렇게 투쟁하는 건 우리 대한민국뿐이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다면 나라를 사랑하고 정말 국민의 생명을 한다 그러면 여야가 하나가 되고 시민단체에서도 이거 하나가 되어서 이것을 의사 선생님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면 의사 선생님들이 얼마나 고생해요. 그걸 알면서도 사실 이거는 너무 도가 넘치지 않나. 내가 이건 작심 발언하는 겁니다. 이래서는 안 돼요. 목숨을 담보로 해가지고 이렇게 자꾸 버틴다고 하면 이건 타협이 아니에요. 이거는 협상이 아니에요. 이건 의사는 분명히 늘려야 돼요. 하여튼 대표님이 오셨으니까 여야하고 합심하고 시민단체 국민과 하나가 돼서 국민을 위한 정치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사실상 전체가. 그래서 난 제일 그게 뉴스만 볼 때마다 안타까워요. 의사 선생님들이 수고하고 봉사하고 희생하는 거 다 압니다. 알지만은 이거를 하나의 국민의 목숨을 담보로 해서 저렇게 계속 육 개월 넘게 이렇게 된다고 하면 결국 우리나라가 이게 어떻게 되겠나 해서 사실 잠도 못 잘 때 가끔 있습니다. 예. 지는 것이 이긴다. 민주당 속에 들어가서 타협을 해서 같이 사업을 보고 시민들 가서 이거를 국민들을 설득을 시켜서 그렇게 해서 의사 선생님을 만나고 어, 대표를 만나서 설득을 시키고 이렇게 해서 하면 아, 얼마나 좋을까. 뭐 딴 거 뭐 종교 얘기 뭐 예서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제일 중요한 게 의사 선생님들이 병원으로 돌아오는 본연의 자세로 해서 일을 해주는 것이 지금 제일 급선무가 아닌가. 이기려고 그러지 마세요. 이거, 이거에서 져주면은 져주세요. 그 속에 들어가야 돼요. 어, 그 의사 선생님 속에 들어가서 설득을 시켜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자존심도 다 버리고 국가를 위해서 한번 대표님이 기치를 들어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뭐, 한국 교회가 백 년이 훨씬 넘는 동안에 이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해왔고, 어, 사실 중심을 잡아주셨습니다. 일제시대 때도 민족 정기를 지켜주셨고, 해방 이후에는, 어, 교육과 어떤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거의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못 살 때, 어, 교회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종교밖, 종교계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정치를 담당하는 사람으로서, 음, 교회 이렇게 목사님들을 뵙게 되면 대단히 숙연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어, 대표장, 제가 존경하는 대표장님께서, 어, 의료 상황에 대한 말씀을 굉장히, 에, 이, 구체적으로 설득력 있게 해주셨는데요. 그만큼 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교회는 이 나라의 큰 고민을 항상 짊어지고 하시는 곳이잖아요. 그만큼 지금 상황에서는 그 문제가 굉장히 큰 문제인 것 다시 한번 제가 실감하고요. 어, 국민의 건강이 우선이고요. 그리고, 어, 이 문제를, 어, 말씀하신 것처럼 대승적 차원에서 잘 풀어나갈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계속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안 그래도 제가 오늘 들어오기 전에, 음, 여야 의정이 함께하는 협의체를 제안했어요.
예.
예, 그러면 거기서 말씀하신 제가 그 이 회장님 말씀하신 그런 취지가 사실 마-, 맞닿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아, 아, 예.
뭐 이심전심 말씀, 어, 저희가 한번 잘, 잘 이번에 풀어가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아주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차 드시죠. 예.